안녕하세요. 진격의 동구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고대 문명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문명이란 고도로 발달한 인류의 문화와 사회를 의미합니다. 문명이 발달하기 위해서는 큰 강이 있어야 되고요. 큰 강을 중심으로 도시가 형성이 됩니다. 이 도시 안에는 계급이 발생되고요. 높은 계급을 가진 사람들은 청동기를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청동기를 사용해서 주변을 정복하다 보면 국가가 형성이 되고요. 이 국가를 잘 운영하기 위해서는 문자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네 가지 중요한 문명을 살펴볼 건데요. 메소포타미아 문명, 이집트 문명, 인도 문명, 황하 문명입니다. 먼저 세계 최초의 문명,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살펴보겠습니다. 메소포타미아라는 이름 자체는 두 강 사이의 지역이라는 뜻인데요. 그러면 두 강이 무엇인지 알아야겠죠? 두 강은 바로 유프라테스 강, 티그리스 강입니다. 그래서 시험에 두 강 사이에 비옥한 초승달 지역이다 라는 말이 나오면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되겠습니다. 메소포타미아 문명은 수메르인들을 중심으로 발달했는데요. 수메르인들은 곳곳의 도시에 지구라트라는 신전을 만들었습니다. 이 신전을 통해서 신권 정치를 펼쳤고요. 그리고 신전 안에는 다양한 신들이 모셔져 있는 것을 보아 메소포타미아 문명 사람들은 다신교를 믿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메소포타미아 문명 종교의 대표적인 특징은 현세 중심이라는 것인데요. 그것을 나타내는 것이 길가메시 서사시입니다. 길가메시 서사시는 길가메시라는 주인공이 나오는 이야기 형식의 긴 시입니다. 간단히 설명하면 길가메시라는 사람이 영원한 삶을 찾기 위해서 여행을 떠나는데요. 결국에는 그 답을 찾지 못하고 현재 세상에 만족하면서 현재 세상을 중심으로 살아야 된다라는 교훈을 얻는 글입니다. 이 길가메시 서사시를 보았을 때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사람들은 현세 중심의 종교를 가졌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메소포타미아 문명에는 하늘을 보고 점을 치는 점성술이 발달했고요. 달을 중심으로 달력을 만드는 태음력이 발달했고 육십을 기준으로 자릿수가 바뀌는 육십진법이 발달했습니다. 육십진법이라고 하면 우리가 시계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육십 분이 지나면 한 시간으로 바뀌죠. 그게 바로 육십진법입니다. 그리고 메소포타미아 문명 사람들은 쐐기 모양의 쐐기 문자를 사용했습니다. 메소포타미아 지역을 통일한 나라는 바빌로니아 왕국인데요. 바빌로니아 왕국을 세운 사람이 함무라비 왕입니다. 함무라비 왕은 함무라비 법전으로 유명한데요. 함무라비 법전은 남의 눈을 상하게 한 자는 그의 눈도 상하게 한다와 같이 보복주의가 드러나 있고요. 그리고 신분에 따라서 법이 적용되는 것이 달랐습니다. 이를 통해서 보복주의와 신분차별이 있었다라는 특징 기억해 두도록 하고요. 메소포타미아 문명은 청동기를 사용하면서 발달했기 때문에 더 강력한 철제 무기를 사용한 히타이트가 등장하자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폐쇄적 신권 정치를 펼쳤던 이집트 문명입니다. 이집트 문명은 나일강 유역에서 발달했는데요. 나일강은 주기적으로 범람하면서 주변 지역을 비옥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메소포타미아 문명과 다르게 이집트 문명은 폐쇄적인 지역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주변은 사막과 바다로 막혀 있어서 외적의 침입이 적어서 왕조가 오랫동안 유지될 수 있었습니다. 이집트의 신권 정치를 대표적으로 나타내는 단어가 파라오인데요. 파라오는 이집트의 국왕이자 태양신의 아들, 그리고 최고신을 의미하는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신과 나라의 국왕이 똑같은 신권 정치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신권 정치임을 알 수 있는 유적이 있는데요. 바로 피라미드와 스핑크스입니다. 이런 유적지를 통해 파라오는 절대 권력을 누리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집트 문명의 사람들은 죽은 뒤의 세상을 생각하는 내세 중심의 종교관을 갖고 있었는데요. 내세 중심의 종교관을 증명해 주는 것이 바로 미라와 사자의 성입니다. 미라는 죽은 사람들이 썩지 않도록 보관하는 형태였고요. 사자의 선은 사람이 죽으면 저승세계로 가서 심판을 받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죽은 사람의 무덤에 그려두는 일종의 안내도였습니다. 이집트 문명은 파피루스라는 식물을 사용한 파피루스 종이와 상형 문자, 그림 문자가 발달했는데요. 이 외에도 태양을 중심으로 달력을 만드는 태양력이 발달했고요. 지금도 사용하고 있는 십진법이 발달했습니다. 또 다양한 유적지를 보았을 때 측량술과 토목기술이 발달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메소포타미아 문명과 이집트 문명은 시험에 나올 때 두 문명의 차이점을 중심으로 나오는데요. 다음 정리된 표를 꼭 기억해 두도록 하세요. 다음은 페니키아 헤브라이 문명입니다. 페니키아와 헤브라이가 갑자기 나온다고 하면 당황스러울 텐데요. 페니키아와 헤브라이는 이집트와 메소포타미아 문명 사이에 있는 지중해라는 바다를 중심으로 발달한 문명입니다. 먼저 페니키아는 해상무역을 하면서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카르타고와 같은 식민도시를 건설하면서 발달했는데요. 이 페니키아는 해상무역을 했기 때문에 문자가 필요했겠죠. 그래서 페니키아 문자가 발달하는데요. 이 페니키아 문자는 이전의 문자들과 다르게 소리나는 대로 적는 표음 문자였습니다. 이 페니키아 문자는 나중에 알파벳의 기원이 됩니다. 다음은 헤브라이입니다. 헤브라이는 솔로몬 왕 때 전성기를 맞이하는데요. 헤브라이에서 기억해야 될 것은 단 하나, 유대교입니다. 유대교는 유일신을 믿는 종교였는데요. 나중에 크리스트교, 즉 기독교와 이슬람교에 영향을 주는 종교가 바로 유대교입니다. 다음은 도시문화가 발달했던 인도 문명입니다. 인도 문명은 인더스강을 중심으로 모헨조다로, 하라파라는 도시가 발달을 했는데요. 인도 문명은 청동기를 사용하면서 발달했고요. 상형 문자, 그림 문자를 사용했습니다. 인도 문명은 모헨조다로와 하라파와 같은 계획도시를 중심으로 발달했습니다. 그 증거가 목욕탕과 같은 대중시설입니다. 인도 문명의 대표적인 두 도시 모헨조다로와 하라파는 물길을 통해서 서로 교류했고요. 외부 문명인 메소포타미아 문명과도 적극적으로 교류했습니다. 원주민이 세웠던 인도 문명은 아리아인이 침입하면서 멸망하게 되었는데요.
이 아리아인은 인더스강과 갠지스강을 중심으로 새로운 문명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아리아인들이 인도 원주민을 이길 수 있었던 까닭은 철제 무기와 철제 농기구를 사용했기 때문인데요. 아리아인들은 인도 원주민들을 지배하기 위해서 카스트 제도라는 엄격한 신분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카스트 제도를 살펴보면요. 맨 위의 계급은 브라만이라는 승려 계급이 있었고요. 그 다음은 왕족과 무사 계급의 크샤트리아, 그 다음은 평민 계급의 바이샤, 그 다음은 노예 계급의 수드라였습니다. 브라만과 크샤트리아는 아리아인으로 구성된 지배계급이었고요. 바이샤와 수드라는 원주민으로 구성된 피지배계급이었습니다. 인도 문명은 브라만교를 탄생시켰는데요. 브라만교는 물, 불과 같은 자연물을 신격화한 종교였습니다. 브라만교는 기독교의 성경과 같은 베다라는 경전을 사용했습니다. 다음은 봉건제가 발달했던 중국 문명입니다. 중국 문명은 황허강을 중심으로 발달했는데요. 기록에는 하라는 나라가 있었지만 실체가 인정되는 것은 상왕조부터입니다. 상왕조는 청동기를 사용했고요. 신권정치를 펼쳤습니다. 그리고 상왕조에서는 농사, 전쟁과 같이 나라의 중요한 일을 거북이 등껍질에 불을 지져서 점을 치는 방법을 사용했었는데요. 이 점을 치고 난 결과를 기록하는 방법이 갑골 문자였습니다. 이 갑골 문자는 나중에 한자의 기원이 됩니다. 상왕조는 태음력을 사용했고요. 조상을 숭배하고 왕이 죽으면 많은 사람을 묻는 순장이 있었습니다. 다음은 주왕조입니다. 주왕조는 상왕조를 무너뜨리고 창장강까지 영역을 넓히면서 성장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주나라는 신하로서 왕을 배신하면서 세워진 나라인데요. 이 나라를 정당화하기 위해서 천명사상이라는 것이 등장했습니다. 천명사상은 하늘이 나라를 통치할 만한 사람에게 권력을 준다는 사상인데요. 이 사상을 통해서 주나라 건국을 정당화했습니다. 주나라는 상왕조에 비해서 넓은 영토를 다스렸기 때문에 중앙에 있는 왕이 모든 영토를 다 다스리긴 어려웠습니다. 따라서 등장한 제도가 봉건제도인데요. 봉건제도에서 왕은 도읍과 그 주변만을 다스리고요. 형제, 왕족, 공신과 같은 제후는 왕으로부터 주변의 영토를 받아서 그 지역을 다스리게 됩니다. 그러면 왕족과 공신과 같은 제후는 땅을 받은 대가로 왕에게 충성을 맹세하고요. 그리고 그 증거로 왕에게 세금을 바치고 왕이 필요로 할 때 군대를 보내서 지원해야 되는 의무가 있었습니다. 제후는 다시 경대부와 같은 신하들을 임명해서 백성들을 다스린 형태가 봉건제도였습니다. 이러한 주나라의 봉건제도에는 큰 문제가 있었는데요. 왕족과 공신은 시간이 지날수록 혈연적 관계가 멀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혈연을 중심으로 했던 주나라의 봉건제도는 점점 느슨해지게 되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서북쪽에서 이민족이 침입해오면서 주나라는 서쪽에서 동쪽의 낙읍으로 수도를 천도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민족으로부터 나라를 지키지 못한 왕에게 권위가 남아있지 않았겠죠. 그래서 이 이후에 중국은 춘추전국시대라는 혼란의 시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오늘 사 대 문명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오늘 외울 내용이 굉장히 많죠? 뒤에 내용 정리를 정지하면서 꼭 복습하도록 하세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